풍부한 일조량과 해풍이 길러낸 바닷가 과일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특히 높은 당도가 자랑이라고 합니다. 양현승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시원한 남해바다를 바라보며 가꿔진 포도밭. 해풍을 맞고 자란 포도 열매가 탐스럽게 영글었습니다. 올해는 장마와 태풍 피해를 비껴간 데다 일조량도 많아 포도가 어느 때보다도 잘 익었습니다.
생산량도 많은데 올해 같은 경우는 일조량도 좋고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당도도 예년보다 훨씬 높아요. 드셔보시면 알겠지만 진짜로 좋습니다.
수산물의 고장 완도에서 해변 포도가 재배된 건 이십 년에 불과합니다. 십 헥타르 바닷가 포도밭에서 연간 백이십 톤이 생산되는 게 전부. 당도가 십칠 브릭스 이상으로 출하 기준 십사 브릭스를 웃도는 데다 바닷바람이 길러냈다는 입소문에 수확하는 족족 팔려나갑니다.
해변포도가 당도가 높고 껍질이 얇기 때문에 아들들하고 며느리, 손자들까지 먹이려고 사왔습니다. 사러 왔습니다.
해변 과일만의 식감과 바닷바람의 관계를 과학적으로 분석하는 연구도 본격 시작됐습니다.
해풍을 이용한 그 농산물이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에 대해서 용역을 일 년 동안 진행하고 있습니다.
신안군의 해풍 맞고 자란 무화과도 맛과 당도를 인정받은 상태. 과일 주산지가 아니면서도 바닷가 특색을 내건 제철 과일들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양현승입니다.